여러분, 이렇게 캐리어에 담아왔어요. <laughs> 야! 여러분, 투떰즈업 맘모스빵 전종류예요. 와, 이걸 드디어 하다니. 이렇게 맘모롤이 되게 많아졌더라고요. 맘모롤 6개랑 이거 큰 맘모스 작은 사이즈로 사왔고, 원래 작은 사이즈 맘모스 6개랑 이 베이글 궁금했던 거 3개까지. 하, 대박, 대박, 대박. 이렇게 사왔는데 9만 원도 안 됐어요. 한 10만 원 넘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저렴해요, 진짜. 저 지금 너무 배고파가지고 일단 이 쌀베이글이 당일날 최대한 빨리 먹으라 그래가지고 일단 이거 먼저 먹을게요. 짠! 일단 베이글 먼저 먹어보려고요. 반씩 잘라서 먹어볼게요. 저 진짜 지금 너무 배고프거든요. 맘모스빵 전 종류 살 생각에 어제 잠이 안 오는 거예요. 떨려가지고. 그리고 새벽에도 계속 깨고 심지어 아침 7시 반에 눈이 떠진 거 있죠? 주말인데. 아침 7시부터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먹어가지고 너무 배고파요. 헉, 미쳤다 비주얼. 이거 봐요. 저 투썸즈업에서 베이글 처음 먹거든요. 일단 반 개. 베이글은 당일날 먹으라고 신신당부를 하시더라고요. 얘는 딸기 팥쌀 베이글. 팥이 들어있는 버전이 있고 없는 버전이 있는데 저는 팥이 들어있는 버전으로. 아니, 전 지금 이거 팥이 통팥이라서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아, 팥 너무 맛있다. 크림치즈라서 살짝 산미 있어요. 너무 립스틱이 묻어가지고 못 보여드리겠다. 팥이 너무 맛있어요. 아니, 딸기도 너무 신선한데요? 베이글이 쫀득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엄청. 진짜 쫄깃쫄깃 쫀득쫀득. 아, 크림이랑 딸기랑 팥이랑 빵이랑 다 맛있다. 와. 다음은 얘는 피스타치오 밤 베이글. 피스타치오 크림이 궁금해가지고 크림이 얼마나 많으면 이렇게 다 자르면서 삐져나왔어요. 맛있겠다.
피스타치오 크림. 크림에서 진짜 견과류 맛이 나요. 이렇게 딸기잼 같은 것도 있고. 이것도 맛있다. 크림이 너무 맛있어요. 라즈베리 같다. 마지막은 보늬밤 쌀 베이글. 얘도 팥이 들어있으니까 맛있겠다. 제가 밤크림 진짜 좋아하잖아요. 이것도 맛있어. 크림치즈 맛이 은은하게 나고 빵피 쫀득한 게 너무 좋아요. 제가 밤크림 엄청 진한 거 좋아하는데 제 기준 조금 밤 맛은 연해요. 지금 먹었던 순서대로 맛있네요. 점심으로는 요거 베이글 먹고 저녁으로 맘모스빵 좀 먹으려고요. 얘가 제일 맛있어요. 이게 인기도 제일 많은 것 같은데 이유가 있네. 크림이 이게 제일 맛있어요. 팥 맛이 너무 잘 나, 얘는. 투떰즈업에서 베이글 고민되시는 분들은 요거 딸기 시즌 끝나기 전에 딸기는 꼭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딸기 자체가 너무 맛있다. 이 팥 있는 부분? 이게 크림이 많으니까 진짜 술술 넘어가요.
베이글 남은 거는 한번 냉동시켰다가 먹어보려고 하거든요. 당일날 꼭 먹으라고 했는데 이따 맘모스도 먹어야 하니까. 그럼 잘 먹었습니다. 딸기 팥살 베이글 짱. 짜란! 와, 여러분 드디어 투떰즈업 맘모스 전 종류 먹기를 해봅니다. 와! 제가 예전에도 투떰즈업 맘모스를 먹긴 했었지만 이렇게 전 종류를 가져오는 건 처음이에요. <laughs> 아까 점심으로 베이글 먹고 한숨 잤다가 편집하고 이제 맘모스 먹어보려고요. 근데 와 진짜 뭐부터 먹어야 되죠? 그래도 제일 기본인 거부터 먹어봐야겠죠? 당연히 이거 다 못 먹고 진짜 조금씩만 진짜 맛보기로만 먹어볼 거거든요. 그냥 한 번에 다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그럼 제일 먼저 기본인 밤모스 요 밑에서 자를게요. 진짜 요만큼씩만 먹을 거예요. 조금씩. 이거는 아는 맛인데 진짜 너무 먹고 싶었어요. 진짜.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얘는 장블랑제리 맘모스랑은 다르게 잼이 있어가지고 잼 들어간 맘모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투떰즈업 진짜 이거 좋아하실 거예요. 미끄덩한 버터크림인데 저는 이 버터크림 너무 좋아요. 진짜. 진짜 그리웠던 이 맛. 너무 맛있어. 얘를 좀 내려놔야겠어. 다음은 요거 단호박 모스. 이거 안 먹어본 거라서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얘도 요만큼만. 오, 단호박 냄새. 단호박 맛이 되게 진하게 나고 맛있다. 밤모스보단 덜 달고, 쑥, 이거 쑥 크럼블이라서 쑥 맛도 나고, 맛있어 이거. 얘는 흑끼리. 큰 맘모스들은 이 밤모스 빼고는 크림치즈 크림이에요. 흑끼리도 요만큼만. 이거 진짜 맛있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 여기 밑에는 떡이에요, 떡. 이 흑끼리도 진짜 맛있는데 여기 안 보이는 임자 앙풍호떡이 더 맛있다요. 다음은 이거 쑥쑥모스. 이것도 처음 먹어보는 거. 얘는 쑥크림에 팥이 들어있고 팥 앙금에 쑥떡 같은 게 들어있나 봐요. 진짜 맛있겠다. 쑥맛 진짜 진해요. 근데 크림치즈 느낌이 없어요. 크림치즈에 산미가 없다.
진짜 맛있어. 아니 제가 원래 쑥보다 흑임자를 좋아했는데 저 이제 쑥을 더 좋아하게 됐나봐요. 쑥쑥모스 너무 맛있는데? 그럼 이제 롤들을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이 맘모롤만 먹어봤는데 이게 진짜 너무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롤들도 그냥 다 사왔어요. 오, 뭐부터 먹지? 여기서 제일 거슬리는 얘는 모든 과일 롤, 크림치즈랑 생크림이라는데? 짜란! 여기 딸기랑 파인애플 있는 부분 먹으려고요. 크림 먼저. 진짜 미쳤네. 딸기에 크림에. 와, 아니 파인애플 엄청 큰데요? 이 빵피 자체가 고소하고 달달하고 너무 맛있어요. 파인애플 맛있다. 진짜 이렇게 다 맛있어도 되는 거야? 아까 먹고 남은 아몬드 브리즈예요. 다음은 견과롤 같아요. 견과롤은 아몬드 버터크림이래요. 그래서 버터크림이라 그런지 확실히 크림이 단단해요. 얘는 진짜 엄청 부드럽거든요. 이것도 진짜 궁금했어요. 와, 고소해. 고소해. 얘는 확실히 단맛이 적은 편인데 고소해서 너무 좋아요. 견과류 씹히는 것도 너무 좋고 견과류도 너무 맛있다. 다음은 오, 이렇게 무거워. 얘는 보넛롤. 뭔가 진짜 가장 신상 중 하나인 것 같은데? 오, 밤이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얘는 너츠 크림치즈 크림이래요. 와, 어떻게 부재료가 이렇게 많이 들어있지? 얘는 크림치즈 맛이 완전 뿜뿜 하는데요? 잼도 들어있고, 또 견과류 많은 부분은 또 왜 이렇게 고소하고 난리야? 너무 맛있네. 아, 맛있어서 화나요. 다음은 얘는 얼그레이 딸기롤. 얼그레이의 딸기라니 미친 거 아니에요? 얘는 얼그레이 무슬린 크림이래요. 무슬린 크림이 뭐지? 아무튼 얼그레이니까 기대합니다.
투떰즈업은 얼그레이를 진짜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그 얼그레이 꾸덕바 진짜 맛있게 먹었었거든요. 얘는 피스타치오 롤. 얘는 자르면서 엄청 바삭바삭했어요. 피스타치오 버터크림이에요. 아까 베이글에서 먹은 건 피스타치오 크림치즈였는데 이거는 아, 견과류. 피스타치오겠죠? 미쳤나요? 이렇게 잼도 있어요. 와, 너무 맛있다. 저는 지금까지 먹은 롤 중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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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사기 잡은 맛이야. 아, 미쳤네, 피스타치오 롤. 마지막 롤, 맘모롤이에요. 원래 롤이 이거 하나밖에 없었는데 어느 새끼. <gasps> 와, 밥 많은 것 봐. 미쳤다 진짜. 얘는 이 밤모스를 그냥 롤로 만들어놨는데 밤모스보다 부재료가 더 들어간? 저는 밤모스보다 이게 더 맛있었거든요. 음? 뭐랄까 피스타치오 롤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감흥이 없어졌어요. 얘도 원래 진짜 맛있는데. 아, 롤 중에는 피스타치오 롤이 최고 최고. 이제 이 작은 맘모스들 먹을게요. 먹기 전에 얘는 구황작물 범벅 모스. 작은 맘모스들 중에서 신상이네. 요게 지금 제일 궁금해. 얘는 버터크림이 아닌가 봐요. 혼자 크림이 이렇게 삐져나오는 크림. 크림치즈. 단호박. 이거 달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맛있어요. 다음은 얘는 인절미 콩떡 무스였나? 인절미 버터크림이랑 팥이랑 밑에는 떡이에요. 이제 먹을 애들은 다 먹어본 애들이거든요. 왜 예전보다 인절미 맛이 연해진 것 같지? 얘도 작은 맘모스들 중에서는 안 단 편인 것 같아요. 얘는 임자 앙품어떡. 제가 땅콩바사삭 다음으로 좋아하는 맘모스예요. 흑임자 버터크림에 이 가운데 좀 더 진하게 흑임자 앙금 같은 게 있거든요. 그리고 팥이랑 떡이랑.
저는 흑임자 크림치즈보다 흑임자 버터크림이 더 좋아요. 아, 너무 고소해. 아. 진짜 많이 안 달면서 진짜 고소한 게 미쳤어요. 흑임자 맛 진하고, 아, 미쳤다. 다음은 와, 말차 꾸러기. 이 말차 꾸러기가 크림이 제일 많아 보이지 않아요? 아, 말차 맛. 와, 냄새만 맡아도 이건 무조건 맛있다. 아, 이 크림 진짜 너무 맛있어요. 쫀쫀해. 얘는 미끄덩하지 않고 쫀쫀해요. 뭔가 초코초코한 맛도 느껴지거든요. 얘는 그래서 지금 앞에 먹은 3개? 4개보다는 좀 달달한 편이에요. 얘는 쑥밤이 통통. 제가 예전에 먹었을 때는 쑥팥이 통통이었는데 밤 들어가는 걸로 바뀌었나 봐요. 얘도 단면 미쳤다 진짜. 쑥맛 진짜 진해 진짜. 너무 맛있어. 얘네 둘 중에 쑥밤이 통통이 쑥이 더 진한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땅콩바사삭. 진짜 제가 먹어본 맘모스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거. 땅콩 버터크림에 라즈베리에 팥앙금. 먹기 전에 설레요. 얼마만이야. 아, 이거지. 와, 앞에 애들이 엄청 맛있었대도 땅콩이를 따라올 수가 없어요. 와. 어떻게 이렇게 맛있을 수 있지? 미쳤어. 이 땅콩바사삭을 이길 수 있는 신상이 있을까 했는데 압도적 1위. 땅콩바사삭 2만잡. 미쳤어 진짜. 지금 이 바닥에 장난 아니거든요.
여기 남은 애들은 다 얼려뒀다가 얼먹으로 먹는 것도 영상에 하나하나씩 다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일단 얘네들 치우고, 대충 치우고, 여기 밑에서 썰던 것들 쪼가리들이거든요. 조금 더 맛보고 싶은 애들 조금씩만 더 먹어볼게요. 지금 엄청 배불러가지고. 일단 오늘 제일 맛있었던 건 땅콩바사삭이랑 피스타치오 롤. 피스타치오 롤이 진짜 맛있었어요. 제가 해보고 싶은 게 이 쑥끼리 비교하는 거. 흑임자끼리 둘 중에 뭐가 더 맛있는지 궁금해가지고 이걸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 전에 상콤하게 과일 먼저 먹어줄게요. 오렌지. 아, 먹어도 먹어도 맛있는 크림치즈예요. 과일들이 맛있어서 맛있을 수밖에 없어요. 얘는 구황작물 범벅모스. 이게 크림이 흐물텅한 애들은 다시 넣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서 그냥 다 먹어 치우려고요. 단호박 맛이 가장 진하게 나는 것 같아요. 맛있어. 이번에는 커피 타왔어요. <laughs> 진짜 이렇게 잘랐다. 이 쑥밤이 통통이랑 쑥쑥무스 중에 어떤 게 더 진하고 맛있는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일단 이거 먼저. 이거 아까 진짜 너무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진짜 맛있어. <laughs> 이것도 쑥맛 진짜 진하거든요. 입을 헹궈주고 다시. 저는 쑥쑥무스 쑥이 더 진한 것 같아요. 얘는 아무래도 밤크림이 있어서 밤크림에 쑥크림이 희석되는 느낌? 쑥쑥무스가 더 맛있어요, 저는. 다음은 흑임자. 얘는 임자 앙풍어떡, 얘는 흑끼리. 구성이 거의 비슷하거든요. 팥배기에 흑임자 크림에 밑에는 떡 들어있는데 얘는 크림치즈, 얘는 버터크림. 이번에도 치즈 먼저.
저는 두 개의 차이가 거의 안 느껴지는데 얘가 버터크림이라서 더 고소한 것 같아요. 아무튼 둘 다 너무 맛있어요. 이거는 임자 앙품어 떡승리. 딸기에서 물 나와서 딸기는 다 먹어야겠어요. 얘는 얼그레이 롤. 처음엔 딸기 맛만 나다가 뒤늦게 잔잔하게 올라오는 얼그레이 크림 맛. 이건 배부르니까 안 먹어야지. <laughs> 아까 인절미 맛을 제대로 못 느낀 것 같아서 한 번만 더. 이게 저는 왜 크림에서 인절미 맛이 잘 안 느껴지죠? 이 콩고물에서 인절미 가루 맛이 나고 크림에서 인절미 가루 맛이 잘 안 나요. 저한테서는 잘 안 나요. 피스타치오롤 요만큼만. 오늘의 2등인 피스타치오롤. 진짜 미쳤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진짜. 피스타치오를 좋아하는지 오늘 확실히 알았네요. 맘모롤. 이것도 맛있긴 한데 <laughs> 밀렸어. 견과롤. 뒤늦게 고소함이 폴폴 나요. 맛있다. 보넛롤. 살짝 산미 있으면서 고소한 맛이 올라와서 맛있어요. 단호박도 진짜 조금만. 맛있어, 맛있어. 말차꾸러기.
진짜 정말 너무 맛있는 녹차 맛, 말차 맛. 달달해. 마지막 땅콩바사삭. 이것만 먹고 끝낼게요. 진짜 마지막은 제일 맛있는 걸로. 마지막에 먹어도 맛있는 게 진짜 맛있는 거잖아요. 진짜 짭짤함, 달달함, 고소함, 거기에 식감까지 완벽해. 그럼 얘네들도 다 얼려놓을게요. 진짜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안녕.